육군부사관학교에 이어 육군특수전학교에서도 신임 부사관 임관식이 이어졌습니다. 안되면 되게하라는 특전사 신조 아래 91명의 검은 베레가 탄생했습니다. 정비영 기자입니다.
53기 4차 특전부사관 임관식 시작에 앞서 의장대가 칼군무 축하 공연을 선보입니다. 이어 육군특수전학교 연병장에 검은 베레모를 쓴 특전부사관 91명의 어깨에 금빛 계급장이 달립니다. 소영민 특수전사령관 주관으로 열린 임관식엔 신임 특전부사관들의 가족과 친지가 참석해 임관을 함께 기념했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특전사의 주인공이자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따라서 어떠한 위협에도 대응이 가능한 압도적인 능력과 태세를 갖춘 전문 싸움꾼으로서의 자격을 완비하는 데 모든 노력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이날 임관한 신임 특전부사관 중 재입대자는 무려 25명. 유일하게 중사계급장을 달고 임관한 손진혁 중사는 예비역 대위 출신으로 특전팀에서 복무했던 경험을 떠올리며 재입대를 결정했습니다.
2015년도 소위로 임관식 했던 게 많이 생각났고 특전부사관으로서 재도전을 한다는 의미에서 굉장히 많이 설렜습니다. 팀 생활을 하고 싶어서 다시 한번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8월에 입교해 16주 동안 혹독한 훈련에서 최우수 성적을 받은 김보성 하사는 육군참모총장상인 충성상을 수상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너무나 되고 싶었던 꿈이 바로 특전사였고, 그리고 가장 군인답고 그 어느 부대보다도 강하고 그런 것이 특전사라고 생각하여서 이 특전사를 선택하였습니다.
대체불가 특전사로 거듭난 53기 4차 특전부사관들은 일선 부대로 배치돼 특전사의 정식 일원으로서 각자 부여받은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국방뉴스 정비영입니다.